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천국 양식을 구하러 지금 또 모였습니다.
음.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 앞에 맡겨니 밥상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음. 아멘.
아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멘.
그쵸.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일마다 때마다 성령의 인도하심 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아멘.
아버지,
날마다 천국 양식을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아멘.
아바라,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질 수 있도록
아바라,
아멘.
아바라.
축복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천국 양식, 양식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육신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밥을 먹습니다.
음,
육신을 위해서는 밥을 먹지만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은 밥이 아니에요.
주여.
오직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뜻대로 행하는 자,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우리가 먹는 영의 양식, 천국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아멘. 아멘.
음,
영생을 가졌고
아멘.
주여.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이런 말씀이 오늘 주제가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늘이십니다.
아멘.
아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천국이 가까웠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이사야의 예언은 임마누엘입니다.
음,
아멘.
하나님이 천국이시며 만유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혼을 섬기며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음. 아멘.
항상 가난한 사람과 고통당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음은 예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음.
아멘.
아멘.
스스로 계시며 완전하신 주님께서 이 땅에 어떠한 위로나 영광을 사모하시겠습니까?
음, 음,
주여.
아들에게 주셨던 그 영광이
음.
아멘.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이 땅의 위로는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꽃과 같고
아멘. 음,
Sure.
그 영광은 마구간의 말구유와 같습니다.
아멘.
아멘.
창기와 세리의 친구이시며 배고픔과 질고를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음, 음,
사도들을 부르시고 마지막에 은혜 받은 바울에게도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음, 음,
아멘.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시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음, 음. 아멘.
예수께서 이 땅에 왕국을 세우려 하심이 아니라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음,
아멘.
아멘.
전도자의 고백같이 이 땅의 것들이 헛되고 헛되며
음,
주여.
헛됩니다. 이 땅의 것은 다 헛된 것입니다.
음, 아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천국이 바로 영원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어떤 것이 우리가 천국 양식을 구하고 우리가 먹는 것이냐면은 섬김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우리는 날마다 섬겨야 됩니다.
음, 음,
우리 주위에 있는 불쌍한 영혼들, 어린 영혼들, 약한 영혼들
어, 주여.
음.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섬기는 것이 바로 천국 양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혼이 잘 되는 천국 양식을 우리가 먹고 구하고 찾는 일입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또 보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음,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아멘.
아멘.
주여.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음, 음.
아멘.
사랑해라.
아멘.
이 사랑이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새 계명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멘.
보혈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뜨겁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 바로 천국 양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아멘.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사랑이 있는 자가 어린 양을 섬깁니다.
주여.
아멘.
사랑이 없이는 섬길 수 없어요.
음,
우리 주님께서는 사랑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 모든 인류들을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 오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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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그래서 너희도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음,
아멘.
어린 양을 먹이는 것이 바로 내게 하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음, 아멘.
사도행전, 이제 사역지에서 하시는 일을 보시겠습니다.
음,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십니다.
음, 음. 아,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감금된 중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가르칩니다.
자, 아멘.
감금된, 감금되어 있는 몸이면서도 오직 예수의 복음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을 그 사역 현장에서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릴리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음,
예, 이제 또 사역지에서 두루 다니며 교회 안부를 묻고 제자들을 두루 살피며 가는 곳마다 제자들을 살피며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래야 힘을 북돋아 주지요. 그래야 우리 믿는 사람들도 우리 예수 신앙이 좋은 사람들한테 권유 한마디 듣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음,
가는 곳마다 제자를 세우며 굳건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음, 아멘.
모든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안부 묻고 이렇게 힘을 북돋아 줍니다.
음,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신앙이 더 자라나서 열심으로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셨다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십 개 주에 다음 칠월, 칠월달 십오일에 우리가 오십 개 주 나갈 거 아닙니까?
음,
오십 개 주에 가서 두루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담대하게 우리 예수님을 그들의 마음속에 심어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의 생명을 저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음, 아멘.
이것을 우리가 지금 오십 개 주 가서 할 일입니다. 사역 현장에서 직접 우리가 담대한 마음으로 가는 곳마다 굳건하게 제자를 세우며 굳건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일이 천국 양식을 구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아, 아멘. 아멘, 아멘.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동자 여호수아는 희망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음, 음,
오늘날 우리 교회를 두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음, 음,
희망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은 사역지 현장에서 오직 우리 교회에서 떠나면 안 됩니다.
음. 아멘. 아멘, 아멘.
무리에서 떠나는 자는 죽습니다.
아, 아멘.
오직 단체 생활에서 같이 무리 중에 같이 있어야 되고 우리는 교회를 떠나면 안 돼요.
아버지. 아멘, 아멘.
교회가 오직 내가 살 곳이 바로 여기다.
아멘.
붙어서 오직 충성하는 자가 천국 양식을 먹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날 우리 교회 사람들이 다 혼자 다니면 절대로 안 돼요.
자,
무리 중에 꼭 끼어서 이렇게 교회 안에 단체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음, 아멘.
여호수아는 희망을 떠나지 아니하, 아니하였다 그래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날마다 말씀 보며 기도하며 봉사하며 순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천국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음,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영혼이 굳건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팔십사 장 십 절에 주의 궁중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지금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보다 교회에 붙어 있는 것이 첫날보다 한날에 그 한날이 오직 궁정에서의 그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주여. 어, 어, 주여.
그래서 다른 곳에서 첫날, 다른 곳에서 아무리 기쁘고 즐겁고 첫날보다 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이 그 한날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아, 아멘, 아멘.
세상에 나가서 즐겁고 기쁘게 막 첫날로 즐기는 것보다 오늘 하루라도 내가 내 교회에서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 일을 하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멘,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어, 음, 음, 아멘.
이 땅의 것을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그 나라와 그를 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자는 사도바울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자들에게 다 상이 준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 음, 음. 아멘, 아멘.
절대로 우리 하나님의 일은 공짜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에 대한 그 상금이 다 예비되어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세요.
예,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게 되면은 생명의 면류관이 다 예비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열심을 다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음, 음. 아멘. 예,
디모데전서 이 장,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장차 고난을 받을 것을 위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이후에 받을 영광이 더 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은 당장 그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 뒤에 따르는 그 영광, 어마어마하게 큰 그 영광을 바라보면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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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멘,
잠깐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앞으로 받을 우리 영광을 위해서는 우리는 담대한 마음으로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소망을 가지고 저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응. 아멘, 아멘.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면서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니라.
응, 응, 응.
우리 팔십억 인구가 다 구원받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십니다.
아멘.
열 자식이 한 자식이라도 미운 자식이 없어요.
아멘.
우리도 우리 부모들은 우리 하나님도 자기 백성 팔십억 우리 인구가 다 예수 잘 믿고 구원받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자, 응. 아멘, 아멘.
그러니 우리는 모두 끝날 때까지 열심을 다해 충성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응. 아멘.
우리가 이렇게 천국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응, 응,
첫째, 매일 우리가 섬겨하는 연약한 영혼을 두루두루 살펴보면서 그들의 사역을 하는 것이 우리가 천국 양식을 구하는 거예요.
응.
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 현장에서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열심으로 충성하는 것입니다.
아멘. 응, 응, 응. 아멘.
그래서 우리가 빅토빌과 지금 다운타운이나 우리 엘에이 우리 교회에서나 있는 그 자리에서 열심으로 충성하는 우리가 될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때는 우리가 천국 양식으로 우리가 날마다 우리 영혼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응, 응, 응.
그리고 또 비전의 꿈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비전의 꿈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뭡니까?
응, 응, 응.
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십구 주에 갔대 어, 가서 가는 곳곳마다 예수 복음을 전하며 약한 자를 돌아보며 헐벗은 자를 돌아보고 굶주린 자에게 먹여주면 우리가 이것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비전의 꿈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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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지금 우리 세 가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응.
날마다 불쌍한 영혼을 돌아보고 섬기는 것, 사역 현장에서 지금 다운타운에 나갔지만은 그 현장에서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육신의 양식을 먹이며 영의 양식을 주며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이 사역 현장에서 하는 일이에요.
자, 아멘, 아멘. 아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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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우리 교회에서 오늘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를 먼저 구하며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것이 오늘도 우리가 천국 양식을 먹음으로 우리 영혼이 강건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응, 응, 아멘. 자, 응, 자, 응. 아멘. 할렐루야.